다 함께 찬송가 백사십사 장으로 하나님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백사십사 장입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 무지한 사람들 메시아 죽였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비와 같이 붉은 죄 없는 이가 없네. 십자가의 공로로 눈과 같이 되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름답다 예수여 나의 좋은 친구, 예수 공로 아니면 영원 영벌 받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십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은 신약성경 팔십삼 쪽에 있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군인들이 예수를 끌고 브라이도리온이라는 뜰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모으고
예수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경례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
희롱을 다 한 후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 번역하면 해골의 곳에 이르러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아멘.
오늘 저희가 함께 묵상한 말씀은 로마 총독 빌라도에게 십자가형을 언도받은 후 죄인으로 확정된 예수께서 로마 군인들에게 끌려가 모욕과 수치를 당하시는 장면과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위해 골고다 언덕을 오르신 예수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자세히 살펴보시면 로마의 군인들은 이제 죄인으로 확정된 예수를 브라이도리온으로 끌고 갑니다.
브라이도리온이란 로마 부대의 본부 최고 사령관의 막사를 의미합니다. 즉 오늘 이 사건이 예루살렘에 있는 총독 빌라도의 관저에서 일어난 일임을 저자 마가는 객관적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로마 군인들은 그곳들 안으로 예수를 끌고 가서 집단 린치를 가합니다. 그런데 그 행위가 아주 악랄합니다. 그들은 예수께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서 그 머리에 씌우고 예수께 경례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당시의 자색은 매우 귀한 색이었습니다. 자색을 얻기 위해서는 조개나 바닷속의 연체동물 혹은 곤충이나 식물에서 그 염료를 추출해야 하는데 그것을 채취하기가 여간 까다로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자색은 매우 고가의 유통이 되는 염료였습니다. 일반인들은 접할 수 없는 색이었습니다. 자연스럽게 자색 옷을 입는다는 것은 부와 권력을 가진 자임을 나타내 주었습니다. 그래서 자색은 왕을 상징하는 색이 됩니다. 성경학자들은 이 자색 옷이 아마도 본디오 빌라도가 입다가 버린 낡은 옷이 아니었을까라고 추측합니다. 로마 군인들은 이 자색 옷을 예수께 입힌 것입니다. 또한 가시관은 가시로 만드는 것인데 이 가시는 요단강 주변 습지에서 많이 자생하는 그런 식물이었습니다. 이, 이 가시는 아주 유연하고 질긴 줄기를 가지고 있었고 또 예리하고 강한 가시들이 많이 붙어 있었습니다. 군인들은 이것을 가지고 가시관을 만들어서 예수께 씌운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자색 옷은 왕이 입는 옷으로 또 가시관은 왕의 금관을 흉내내어 만든 것이지요. 당시에 예수님의 제목이 유대인의 왕이라는 것을 그들은 비웃으며 지금 조롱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예수를 광대로 만들어 버린 것과 같은 모습인 것이지요. 이어서 그들은 갈대로 예수의 머리를 칩니다. 이 갈대는 줄기가 튼튼하고 키가 삼 미터나 되는 왕갈대였을 것으로 추측합니다. 갈대로 머리를 때리는 것 자체도 엄청난 모독인데 특히 예수께서 머리에 가시관을 쓰고 계셨다는 것을 기억할 때 그것이 얼마나 큰 고통이었을까를 우리는 차마 상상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그들은 마치 이리저리 흔들리는 연약하고 변덕스러운 갈대가 바로 너다라고 조롱하며 예수께 침을 뱉고 또 조롱하듯이 예수께 꿇어 절한 것입니다.
이제 희롱을 다한 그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기 위해 예루살렘 성밖 골고다 언덕으로 예수를 끌고 나갑니다. 당시에 십자가형을 언도받은 사람은 자기의 십자가를 스스로 지고 사형장까지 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는 이미 무서운 로마 군인의 채찍질을 모질게 당하고 탈진한 상태였기에 오롯이 그 십자가를 지고 갈 수 없는 그런 몸의 상태였습니다. 때마침 구레네에서 예루살렘으로 유월절을 지키러 온 디아스포라인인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 시몬이 그 자리를 지나고 있었고, 강제 노역의 권리를 지닌 로마 병사들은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대신 지고 골고다, 골고다 언덕 오를 것을 명령합니다. 로마 병사는 골고다에 다다른 예수께 몰약을 탄 포도주를 건넵니다. 하지만 예수께서는 제자들과의 마지막 만찬 때에 하신 그 약속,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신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 이를 거부하셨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묵상한 말씀에 대한 자세한 설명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 가운데 몇 가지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먼저는 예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구원의 대가를 우리는 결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독일을 대표하는 신학자이자 목사인 디트리히 본회퍼는 종교적 교리를 믿기만 하면 구원받을 수 있다는 그런 신앙 행태를 값싼 은혜라고 규정하고 배격했습니다. 그 이유는 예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구원의 대가는 실로 엄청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오늘날의 성도들 중에 값싼 은혜를 붙잡고 살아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생각해 볼 때 가장 큰 이유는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이 사건이 그의 삶에 크게 와닿지 않고 믿어지지 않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마가복음을 통하여 예수께서 당하신 이 고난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또 생생한 것인가, 또 그 고난의 이유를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요 죄 없으신 만왕의 왕이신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있는 브라이도리온에서 로마 군인들에게 온갖 치욕과 모욕과 고통을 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처절하게 죽으신 이 사건은 다름 아닌 나를 대신해서 받으신 형벌이요 우리 때문에 당하신 고난이었던 것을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분명히 깨달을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이 구원의 은혜가 결코 값싼 은혜가 아님을 고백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께서 나의 죄를 대신해서 모든 모진 고통과 수모를 감내하시고 결국 십자가에서 죽으셨음을 기억하며 그 은혜에 합당한 삶으로 예수께 영광을 돌려야만 합니다. 또한 예수께서는 십자가 형벌을 당당하게 맞이하신 승리의 주님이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에 고통을 두려워하거나 죽음을 주저하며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신 그런 무력한 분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골고다 언덕에 도착한 예수께 로마 병사가 몰약을 탄 포도주를 건넵니다. 그 이유는 당시 로마에서 행하는 가장 고통스러운 사형법이 바로 십자가 형벌이었기 때문입니다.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형벌임을 로마 군인들조차도 알고 있기에 사형수를 배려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예수께서는 절대로 타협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죄를 당당하게 감당하시기 위해 그 모든 고통을 고스란히 당하십니다. 마치 자신이 타협이라도 하면 우리의 죄사함에 흠집이라도 날 것처럼 예수께서는 오롯이 그 고난을 죽기까지 감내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께서 죽음 앞에서도 당당하셨던 그 모습을 기억하며 이 땅 가운데서 우리를 유혹하고 실족시키는 마귀 사탄의 시험과 공격을 당당하게 이겨내야 하겠습니다. 세상 앞에서 당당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끝으로 주님의 십자가 길은 우리 모두가 따라야 할 길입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값싼 은혜를 누리는 자들은 예수께서 베푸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기보다는 그 은혜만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길을 걸어가는 것이 불편하고 또 그 길을 걸어가기 위해 내가 노력하고 시간을 들이는 것이 손해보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런 그들은 마음에 감사가 있을 수는 있지만 그 삶의 변화는 절대로 없습니다. 은혜만을 누리려는 모습은 참된 신앙인의 모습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를 구원하시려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신 예수께서 우리에게 요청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으로 인해 구원받은 백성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또한 주님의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야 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가장 가치 있게 여기는 참된 신앙인의 삶의 모습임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께서는 십자가의 모진 고난을 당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분은 결코 쉽게 십자가를 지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은 결코 값싼 은혜가 아닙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사건은 결코 무기력한 모습 또한 아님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그 길을 오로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일념 하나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죽기까지 순종하신 사건이 바로 십자가의 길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새로운 생명을 선물 받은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의 길을 따라 우리도 묵묵히 그 길을 걸어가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에 주어진 자리에서 주님의 십자가에 감사하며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로마의 군인들에게 온갖 모욕과 놀림을 당하시고 고통스러운 십자가 길에도 순종하신 것은 우리를 향한 사랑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우리에게 오늘 하루 나의 십자가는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고 주님을 따라 그 길을 걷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며 이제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수학 능력 시험이 있는 날입니다. 저희 교회에서도 수능 기도회를 하는데요. 어, 이 새벽에도 어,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속한 수험생들 모두가 준비한 모든 것들을 유감없이 잘 발휘할 수 있도록, 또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것을 시험 기간 안, 시험 치는 시간 안에서 경험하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해달라고 우리 수험생들을 위해서 중보해 주시고, 또 오늘 말씀을 통하여 얻게 된 귀한 깨달음 가지고 또 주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